안녕하세요, 쭈한입니다. 이번에는 칼바람나락 갱플랭크 그리고
아, 블라디미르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은 올에이피네요.
블라디미르면 어, 이거는 뭐 엄마야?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엄마야? 엄마야?
아주 시원하게 시원하게 펍을 주려고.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렝가가 날 살리기 위해서 들어왔어. 아주 멋진 남자야.
아,
야, 오레이피라도 내가 비타지 안 올려가지고 지금.
아 까비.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이 쌍년이. 아, 저거 용돈 주네 내가. 씨.
<laughs> 용돈이지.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야, 저거 하렘물이네. 하이머딩거 혼자 남자야.
이거 저걸 남자라고 칠 수 있나?
아니 뭐 남자도 요들도 남자긴 남자지. 지금 요들 차별하니?
천천히 죽여주마.
나! 에, 에차! 아, 왜 이렇게 아프냐, 쟤?
어. 아, 까비. 아, 왜 이렇게 안 맞지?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아, 미안하다. 아, 씨. 아, 또 침묵장판 위에 바로 올라가네. 아, 야래, 야래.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clears throat>
아, 쟤네가 초반에는 참 짜, 아, 소라카 에이디 가네. 나미도 에이디 갈 듯 하네.
이런 건 내 영혼은 그대로다.
어, 어우, 쉣.
아.
어우, 쉣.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아이씨, 이거 어떡하지?
아씨, 아파.
아, 스킬 잘못 눌렀다. 이선만 해야 되는데.
피디에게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금화를 내놔.
어.
아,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laughs> 피드를 나는 선등군이 별로 안 좋던데.
아, 아.
불길 속에서 난 내 보았지.
아, 진짜 짜증나는 조합인데 저거.
그러니까 처음에 조합은 짜증나. 나중에 후반 가면 어차피 지금 내가 초반에 딜이 안 나와서 그래.
아.
있는 법이 없지.
아, 진짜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 아, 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저걸?
<laughs>
심지어 따였어.
일지워터는 다시 돌아갈 때가
아!
아, 까비.
아! 더블유 썼는데.
<laughs> 아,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진짜.
얘들아, 좀 가만히 좀 있어라. 가만, 아니, 가만히만 있지 말고 좀.
내 걸
애니 부시에서 저 구경하고 있노.
아우.
어, 애니 니가 그따위 식으로 더블유를 쓰니까, 응?
화약 맛 좀 봐라.
아이씨.
가차없이 처단하마.
미안합니다. 어, 침묵! 어.
<laughs>
<laughs> 전멸 썼는데 침묵.
아무것도 안 하는 새끼보다 충분히 낫지. 뭐라도 시도하려는 사람이.
<laughs> 아, 혐오스럽다.
강력한 무기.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까비.
애니 하는 게 없어.
일지워터 쥐새낀 절대 믿지 마라.
저렇게 서서 뭐하냐, 쟤는 진짜.
어제 친구랑 <clears throat> 서울에서 만나서
한결
어.
롤 한 판 했거든?
어.
근데 칼바람 했는데 상대 우리 팀에 갱플랭크가 있었어.
어.
근데 애가 궁, 아니 앞에서 막 싸우고 있는데 애들이 애가 뒤에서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내
그래서 아니 쟤 뭐해? 이러고 템을 봤는데 에이피야.
메테오?
어, 궁 풀 때마다 궁만 날리는 거야.
아, 극혐이다.
학살자의 목을 매달아 버려라.
어, nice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 장판이 몇 개가 깔리냐.
슬로우, 슬로우만 붙여줘, 슬로우만 붙여줘. 아, 까비.
붙여줬잖아.
<laughs> 아, 내가 너무 느렸어, 이동이. 빵, 빵, 빵! 아싸.
아, 네! 나 죽는다, 씨. <laughs> 죽을 뻔, 죽을 뻔. 어, 어 소라카.
빵, 빵, 빵.
어, 유령무희부터 갈라 그러네. 아니,
뭐야, 쟤는.
렌가의 나이스한 플레이로.
오우.
이게 또, 쿨 타임 돌 때 동안에 애들이 현자가 온다는 게. 와우, 와우.
오우.
오, 냠, 냠. 아, 애니. 와,
아이씨.
애니 진짜 할 줄 아는 게 뭐냐?
어허. 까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어허.
미쳤구만.
야야야야, 니 죽겠다. 쟤 죽, 죽은 것 같은데?
와, 죽손, 죽손, 죽손.
아이고.
아이고. 렌가랑 무빙을 같이 하면은 손해야.
어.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
아싸. 야, 솔직히 확정 씨씨 갖고 있는 애니밖에 없잖아, 렌가랑.
<laughs>
뭐라도 좀 해봐.
렌가도 확정은 아니지? 맞춰야지 확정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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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진짜 저거 노답이야, 저거. 허공에다 더블유 자꾸 쏜다니까?
아.
자꾸 허공에다 쏜다니까?
렌가 궁켜, 렌가 궁켜. <laughs> 전면이 몇 개가 빠지는 거야.
아, 나 진짜 아프다.
아우. 음. 그다음에 투포를 좀 올려야겠다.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애니, 애니, 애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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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그렇지.
어! 나 뭐했니?
으아.
<laughs>
아.
아, 짜증나네.
아, 애니가 너무 사람이 아닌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저렇게. 아, 나 저렇게 임로라는 애 너무 싫어, 진짜.
아이고. 아이, 이 쌍년이. 아. 아, 내가 궁이 없단 말이지.
아, 나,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남이 파도, 진짜, 씨.
아, 내가 궁만 있었어도. 야, 내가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아, 스킬 잘못 찍었다. 아, 좆됐다. 궁 찍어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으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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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하.
아, 미안합니다.
으아.
빵!
미안합니다. 나이스.
빵빵빵!
때마침 더블유 풀 돌아왔다. 미니언, 미니언 없나요? 나이스.
어이?
어, 가자.
간다 간다 간다. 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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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미안합니다. 살려주세요. 우리 아, 아 애니들 세기는 엄청 세다. 어허.
어, 나이스. 어.
좋아, 렌가 가 너의 어 동무대 예. Q Q Q Q. 어, 나이스.
마무리.
오케이, 트포 나왔고.
아하. 와, 남이 구인수에, 씨. 심지어 소라카는 트포가네, 미친놈이.
근데 그래도 어차피 마법딜이라서 스킬들이.
소라카 바나나 센 거 봐. 미치.
<laughs> 아, 나도 세다. 오. 아, 좀만 버텼으면 다 잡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엥?
어?
제압되었습니다.
엥?
마무리.
아, 근데 쟤네 에이디가 너무 세.
치명 치명. 간다 간다
빠라빠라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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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곧 재생성됩니다.
렌가 뛰어라. 와, 세다, 그래도.
더블유 아이. 오케이.
아, 저 쉴드 저거 왜 이렇게 짜증나냐?
여기
아,
카르마가 족같다니까 아주.
저 이속 왜 이렇게 빨라, 짜증나게. 아, 만테라 너무 짜증난다.
<laughs> 나 총명 이제 썼어. <laughs>
으.
학살자의 매달아 버려라.
<laughs>
잠깐만, 이거 잠깐만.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어, 뭐야?
아!
뭐 느려지는 거 맞았나? 나 왜 평타를 안 쳤지?
남이 씨발 왜 이렇게 족같이 세냐?
<laughs> 아, 렌가.
어, 저 애니 이상해.
아니, 아니, 누가 봐도 그래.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가! 가! 내가 도와줄게! 아, 씨발. <laughs> 그렇지, 그렇지. 어시, 꾸러싱. 설마, 설마. 와, 너다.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뭐하냐, 서로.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와, 피 한 차. 왜 이렇게 단단해? 방템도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카르마 비사지 있네.
피 차는 거 장난 아니야, 쟤.
아이씨.
카르마 노리면 안 돼.
미안하다.
흉, 다, 아이.
아, 피흡 좀 하자, 씨.
<laughs>
간다. 아, 봐봐. 저거 이상해, 쟤. 저게 정상이야, 저게 사람이야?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난다.
티버 멍 때리고 있는데?
아, 진짜 카르마 어떡하지?
소라카가 진짜 문제다, 나한테.
아, 우와, 센 거 봐.
나미가 너무 세. 나미도 세고 소라카도 세. 와, 나미 센 거 봐. 와, 미쳤다. 형, 나미 피읍한다, 피읍.
아씨, 용돈. 아,
<laughs> 아, 나미 세. 진짜 세, 나미.
가비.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아, 쟤네들을 위해 방템을 제일 마지막에 올리리. 어, 나이스.
바이. 가자, 가자, 가자. 큐, 빵! 어.
죽는다, 형, 죽는다, 죽는다.
어, <laughs> 씨.
아이, 쌍.
아, 치명타, 치명타.
아, 저 모렐로, 씨.
치명타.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 짜증나네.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간다, 간다!
어, 아, 아, 씨.
아.
난 좀처럼 있는 법이 없지.
아, 카르마 모렐로에.
아. 아, 잠깐만, 잘못 썼어. <laughs> 잠깐만.
그니까 지금 소라카가 너무 세다니까.
아.
지금 카르마를 때릴 게 아니야.
공성 봐, 카르마. <laughs>
소라카, 소라카.
오, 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 이속 빠른 거 봐라, 저거, 씨. 아, 나 저게 너무 싫어.
아, 설마 렝가 못 쫓아가나? 나이스.
아,
내 걸 되찾아주마.
아, 저 카르마 단단한 거 봐라. 아.
이런 건 백.
아, 저거 왜 이렇게 해야 되냐.
영혼은
와, 미친.
오케이.
아,
와, <laughs> 못 잡았어, 소라카. 어, 짜증나.
소라카가 지금 피업이야.
<laughs> 렌가 가만히 있다 뒤집어 뻔했네. 어허.
어, 렌가.
이제서야?
<laughs> 병풍병. 아, 나 에이디 애들이 너무 문제다.
빌지워터 쥐새끼 절대 믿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깝다, 깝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clears throat> 애니, 아, 까비.
아, 와, 저 필드량 봐.
와, 쉴드 봐. <laughs>
와, 극혐이야, 이거 먹어.
믿을 수 없는
아, 딜이 항상, 갱플은 항상 딜이 애매하게 남아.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지.
아, 까비. 아, Q만 나갔으면.
아씨.
<laughs> 어, 나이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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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더블유.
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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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 <laughs> 아, 까비.
아, 더블유 일 초 남았는데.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방템으로 뭘 가지? 자갑 갈까?
자, <laughs> 치명타.
점프하나 가야겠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트포가 치명타가 없어진 게 좀 짜증난다.
없지. 유물은 아무나 쓰는 게
자, 치명타 백 퍼센트. 치명타 아니면 안 뜬다, 이제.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laughs> 지금 다 아니면 안 된대.
죽음이 날 반기지 않.
치명타, 치명타. 아, 내가 똘킹 영상을 봤는데, 아, 치명타 갱플 존나 재밌더라고, 영상이. 아, 안 단다, 이제.
자, 가자, 가자.
아, 나이스. 나는 원딜이요. 갱플은 원딜이다. 아, 나이스. 아, 피 차는 거 봐. 아싸.
그?
치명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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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명타. 씨.
어, 와, 저게 안 죽네.
빠세.
<laughs> 빠세.
알려주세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아, 이걸 이기네. 존나 힘들었네.
와.
여기서 갱플랭크. 그리고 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블라디미르.
끝.